민규 안녕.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아베오 차주분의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아베오의 내 차 소개. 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포에 살고 있는 스물일곱 살 사진 찍는 김민규라고 합니다.
아, 직업이 사진 찍으시는 분이세요?
아유, 직업은 전혀 다른 버스 타이어 쪽 일을 하고 있고요. 취미로 차 타는 거랑 사진 찍는 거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제, 제가 선수 할 때도 민규가 사진을 진짜 많이 찍어줬고 정말 잘 찍는 동생이에요. 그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는 지금 어디죠?
여기는 강원도 인제에 위치한 인제 스피디움 서킷입니다.
오늘 뭐 때문에 여기를 왔습니까?
오늘 피치스 트랙데이에 당첨이 돼가지고 트랙 즐기러 왔습니다.
아, 지금 어쨌든 아까 오전에만 해도 비가 왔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
더 추워가지고.
그지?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아베오 소개를 이제 할 건데,
네.
일단 이 차를 사게 된 이유를 좀 얘기해 줄래?
제가 두 번째 차인데요. 제 첫 차를 전손으로 보내고 다른 차를 사기 <laughs> 위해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바꾸려고 바꾼 건 아니죠. 사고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구하게 된 겁니다. <laughs>
음, 전에 타던 차가 사고 나서 어쩔 수 없이 다음 차로 아베오를 갖고 왔다.
네.
어, 이거 얼마 주고 산 거야?
이거 제가 육백에 주고 샀습니다.
육백 정도?
네.
어, 중고로 산 거지?
네.
지금 원메이크 돼 있는 차를 산 거잖아?
원메이크 돼 있는 차 산 겁니다.
음, 지금 몇 킬로 정도 탔어?
제가 작년에 갖고 올 때만 해도 오만 칠천인가 그랬는데 지금 십만, 십만 바로 직전이 구만 구천삼백인가 사백 정도 탔습니다.
아, 이제 거의 십만 정도 탄 거네.
네.
그러면은 민규야, 이 차 사기 전에 뭐 고려했던 다른 차량은 뭐가 있어?
네. 고려했던 다른 차량은 없었고요. 이거를 골랐다기보다는 여러 조건 중에 소거법을 하다 보니까 남는 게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특별히 뭔가 고려했던 건 없고 그냥 너가 마음에 드는 조건들로 소거법으로 지우다 보니 결국에 남는 게 아베오였다.
네. 네. 네.
음, 그럼 이 차 타기 전에 어떤 차 탔었어?
전에 탔던 거는 마찬가지로 스파크 원메이크 컵카 탔었습니다.
이렇게 원메이크 왜 이렇게 좋아해? 그것도 쉐보레 되게 좋아하네.
쉐보레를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튜닝 하고 싶은데 돈은 없고
음,
운 좋게 지인분께서 스파크 컵카를 갖고 계셨는데 판매를 하신다 그래서 좋은 기회에 갖고 왔었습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 이거 한 십만 킬로 정도 탔잖아.
네.
이 차의 장점 좀 얘기해줘.
장점. 일단 스파크보다 큰데 나가는 거 훨씬 잘 나가고요.
그러니까 이게 비교 대상이 일단은 스파크야.
재밌습니다. 아무래도 <laughs> 여러 차를 타보질 않아가지고 직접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게 스파크밖에 없네요.
<laughs> 음, 그래서 이, 이 차를 기준으로 했을 때 스파크보다 크지만 또 나, 나가기도 훨씬 잘 나간다.
네. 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연비로만 따지면 고급유지만 스파크보단 잘 나와요.
아, 연비가 고급유를 넣는데도 스파크보다 더 좋다.
네.
이 차의 단점.
단점이요? 일단 부품가가 너무 비싸요. 수리할 때.
음, 아무래도 쉐보레 미국 차니까.
분명히 국산에서 만들고 국산에서 태어난 차인데 부품은 거의 미국 차급입니다.
음, 그리고
잔고장이 좀 있어요.
아, 뭐 고질병이야? 아니면은 그냥 사, 사소한 잔고장이야?
아베오의 고질병이 있는데 몇 가지 지금 안고 있습니다.
음, 음.
<laughs>
아, 지금, 지금 이미 발견이 된 거야?
발현됐는데 주행에 큰 이상은 없어가지고 그냥 좋지 않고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 민규야, 지금 이 차를 뭐 장, 장점, 단점을 다 얘기했잖아.
네. 네.
이 차의 이제 평가 십 점 만점으로 기준을 했을 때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
음, 어, 저는 이거 상당히 장점은 많이 없어서 상당히 만족은 하고 있거든요. 수리보수 비싼 것만 빼면 저는 팔 점?
팔 점 정도?
네.
만족도가 꽤 높네, 얘도.
그쵸.
음,
장점이 없는 만큼 단점도 크게 많지 않아서.
무난하네.
그쵸. 무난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 차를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들 있잖아.
네.
뭐 어떤 사람들한테 이 차를 추천해주고 싶어?
어, 자기가 세컨 카로 뭔가 재밌는 차를 한번 타보고 싶다. 근데 너무 비싼 거는 좀 무섭다 하면은 아베오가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컨 카로 추천한다.
네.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서킷에서 장난감처럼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차들.
네.
음,
데일리로 타기에는 좀 불편한 감도 없지 않아요. 지금 튜닝을 좀 해놓긴 상태이기 때문에 두 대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되신 분이라면은 네, 장난감으로 가볍게 추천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충분히 재밌을 것이다. 아까 같이 타고 왔잖아.
네.
어, 난 개인적으로 되게 감명 받아, 감동 받았어.
어,
차가 내가 생각했던 거 이상의 움직임을 보여주더라고.
차가
좀만 좀 만져놓으면 진짜 재밌긴 하겠다 싶었거든.
아무래도 지금 워낙 차가 작고 휠베이스가 작아가지고 움직임이 민첩하고요. 아무래도 컵카다 보니까 나름 서스펜션도 서스펜션이지만 엘에스디도 들어가 있고.
음, 아, 이거 엘에스디도 들어갔어? 아, 그래서 그렇게 움직였구나.
네, 네.
아, 그러니까 언더 성향이 좀 많이 없더라고, 차가. 분명히 너가 타는 건 언더로 타는데 <laughs> 언더가 안 나더라고. 그래갖고 이게 뭐지? 약간 그랬는데, 아, 이제 내 궁금증이 해소가 됐네.